박준규의 브리핑 육, 내일신문 여당반장 박준규 기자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일단 음, 여론조사 결과부터 잠깐 보죠. 예, 오늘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가 어, 상승세를 삼 주째 상승하다가 살짝 주춤했어요.
네. 네. 예, 그렇습니다. 이 긍정, 어, 의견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, 예, 전, 전주보다 삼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고요.
음, 예.
부정은 오십이 점 이 퍼센트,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, 어, 더 높아졌습니다.
음. 원인이 뭘로 지금 해석이 되나요?
뭐 이제, 음, 당 지지율과 비슷하게요.
음.
아, 중도층에서 상당히 많이 그 차이가 났거든요. 상당, 그러니까 중도층의 긍정적인 반응이 줄어들었고 부정적인 반응이 많이 올랐습니다.
예, 예. 음.
그렇다고 보면 이 중도층이 어떤 부분을 싫어할까?
음. 예.
이 부분을 봐야 될 텐데, 중도층은 이 대결 국면, 또 그, 그 이 여야 간에 서로 그 협치하지 않는 모습, 이런 것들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거든요.
음. 음.
과거에 보면, 음, 한국당에서 떨어질 때 보면은 패스트트랙에서 그 폭력 사태라든가 아니면은, 어, 이 그 과도한 그 발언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부정적인 시각이 있었듯이, 이번에도 그렇게 보면 강기정 전 수석의 그런 그 운영위에서의 발언이라든가 또 이 그 한미 간의 또는 한일 간의 또 대북 간의 관계, 이 외교적인 문제에 대한 우리나라 이 정부의 어떤 대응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예, 예. 음. 예, 예. 예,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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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어찌됐든 청와대가 지금 그 뭐 대야 관계나 대일 관계, 외국의 관계가 있어서 뭔가 원활하게 지금 풀리지는 않고 있는 건 사실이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바-, 말씀하셨듯이 강기정 정무수석이 버럭을 하면서 이게 굉장히 꼬였는데 이거의 책임을 좀 청와대 측, 어쨌든 강기정 정무수석은 청와대 인물이니까 청와대 측에 좀 더 귀책 사유를 이제 찾은 것 아니냐라는 해석이 가능한 것인가요, 그러면?
그렇죠. 예. 그렇죠. 그렇죠.
음.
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아, 이 지지층의 변화는 크지 않았습니다. 상대적으로 중도층이 컸다면 중도층들은 그런 것들에 되게 민감하거든요.
음. 음.
사실 강기정 수석이 그렇게 할 만한 그런 환경도 있었기 때문에 지지층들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.
음. 음.
그런데 이 중도층들이 볼 때에는 좀 과도하다 느껴지면은 아, 지지를 좀 양, 어, 좀, 아, 물러설 수 있는 부분들도 있었고요.
음.
또 이게 조사가 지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, 그 여야정, 그, 어, 여야, 여당, 야당 대표들과 회동하는 문제는 거의 반영이 안 됐을 겁니다.
예, 예. 음. 아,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손을 내밀고 협치를 하자라고 한 거는 지금 반영이 안 된 상태다, 아직.
그렇죠. 그게 보도가 나간 게 금요일이었거든요.
예.
근데 금요일까지 조사를 했으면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소식을 많이 접하지 않-, 못했을 수 있고요.
음. 음.
또 그 결과도, 결과는 전혀 못 본 상태에서 설문에 있-, 나왔기 때문에 이 그 협치, 어떻게 보면, 아, 그 만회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반영이 안 됐다 볼 수 있습니다.
음. 음. 그렇군요.
그러면서 동시에 민주당은 지지율이 떨어지고 자유한국당은 올라갔어요. 이게 지난주에는 지금 민주당하고 그 대통령 지지율하고 반대로 갔잖아요.
그렇죠.
민주당은 떨어지고 대통령 지지율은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같이 떨어졌습니다. 일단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게 지금?
뭐 여튼 그 이 주 연속 하락한 것을 보면 민주당이 지금 여당과 야당이 움직이는 이 지지율 모습은 누가 덜 못하냐, 어, 다시 얘기하면 누가 더 잘못하냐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
음. 덜 못하냐? <laughs> 예. 예, 예. 어.
잘못을 많이 한 쪽이 떨어지는 거고요.
음.
덜한 쪽이 올라가는 겁니다. 어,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난주에는 아, 여당이 조금 점수를 잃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음. 지난주에 여당이 점수를 잃을 만한 게 어떤 게 있었죠?
그러니까 여하튼 아까 말씀드린 그 강기정 사태에 대해서 여당이 그것을 적극적으로 옹호를 했기 때문에 아, 이 국정 운영에 대한 그 국회 운영에 대한 책임은 여하튼 여, 여당이 있지 않습니까?
음, 음. 음.
그런 분야가 있는 거고요.
그렇죠. 예. 음.
또 뭐 이 전반적으로 지금 국정이 풀리지 않는 부분들도 역시 그렇게 좋지 않게 평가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음, 음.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어저께 얘기를 좀 해보시죠. 저 문재인 대통령이 오당 대표를 만나고 대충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이게 다섯 번째 만난 건데 뭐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해봐야 됩니까? 그 많은 기사들 중에서.
예, 일단은 만났다는 것을 먼저 봐야 될 텐데, 예, 그 이번 만남은 좀 특별하기도 하고요, 독특하기도 했습니다.
만났다는 거, 예. 음.
먼저는 아, 완전 비공개로, 그리고 만찬으로 만났다.
그렇죠.
그, 그렇기 때문에 상, 제법 세 시간 가까이 전혀 누구도 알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그 당대표와 대통령만 했다는 내용입니다.
음. 음, 음.
그래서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그 보도된 내용은 그 중에 아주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.
음, 음.
그러니까 당대표들끼리 만나서 어, 비밀로 붙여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지금 어, 많은 당대표들이 아, 그 경제부터 시작해서 안보까지 모든 것을 폭넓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우리한테 알려진 것은 몇 가지가 안 되거든요.
예. 음. 그렇죠. 고성이 오갔다, 뭐 이런 거.
어, 그렇죠. 그런 에피소드들이었고, 기껏해야 아, 근로기준법 관련된 탄력근무제 이야기, 뭐 이 정도 수준이어서 과연 그 하, 남북관계에 대한 부분, 또 한일 관계에 대한 부분, 또 그 뭐 이 근로기준법도 어느 수준까지 이야기가 됐는지, 또 그 선거법과 관련된 건 또 어디까지 됐는지 사실은 저희들은 잘 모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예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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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. 음, 그렇군요. 어찌됐든 더 많은 내용이 오갔지만은 어제 공개된 거는 일부분이고, 그래서 뭐 좀 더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좀 관심을 끈 것이 정기적으로 이제 만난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오갔어요.
예. 예. 원래 그, 그 지난 그 이천십칠 년에 처음에 만났을 때 그때에 벌써 여야정 협의체를 만들어서 분기당 한 번씩 하자, 이걸 이야기를 이미 했고 합의를 해서 딱 한 번 했습니다.
음. 예. 그렇게요. 저도 기억합니다. 한번 만났던 거.
예.
예.
근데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그 여야 간의 정쟁이 아, 불붙으면서 한 번도 못 만났는데 이번에 다시 대통령께서 아, 그럼 분기에 한 번씩은 꼭 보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
음. 음.
사실 분기에 한 번씩 보는 것은 그렇게 많이 보는 건 아닙니다.
아, 그런가요?
당, 뭐 당대표들이라고 하면 자주 만나서 서로의 이야기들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음. 음.
과거에 그 우리나라가 아니고 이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현안을 만, 현안과 관련해서 직접 대, 대통령이 야당 의원들을 마-, 찾아가서 만나가지고 설득하는 것들이 많이 화제가 됐거든요.
음. 음. 뭐 예전에 오바마 케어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추진을 할 때 공화당에서 바-, 강력하게 반대를 하니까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해 달라고 직접 찾아가서 얘기를 했죠.
그렇죠. 직접 의회를 찾아가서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런 적극적인 소통을 해왔었는데 아, 그런 측면에서 보면 문 대통령이 그런 의지가 없는 건 아닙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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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
그런데 수차례 몇 번 해보니까 이거 뭐 해봤자 다시 돌아가서는 엉뚱한 얘기하고 비판만 하고 이 뭐 성과가 없지 않습니까?
음. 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또 아, 이게 적극적으로 추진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었는데 좀 그런 것들을 감안하더라도 좀 대통령께서 좀 적극적으로 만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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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어제는 어쨌든 굉장히 많은 얘기들을 오갔고 저희가 좀 더 궁금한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 저희가 그 민주평화당 정동영 대표를 전화 인터뷰를 해서 어제 무슨 얘기가 오갔는지 조금 더 언론에 알려진 것 이상으로 <laughs> 좀 더 추궁을 해서 정보를 알아내려고 하니까 좀 더 지켜보시길, 어, 시청자 여러분이 지켜보시길 바라고요.
예. 예. 네. 예.
자, 어제 좀 궁금했던 게 역시 뭐 정책 얘기도 있고 뭐 정치 얘기도 있지만은 싸운 얘기가 제일 재밌어요.
<laughs>
<laughs> 황교안 대표하고 손학규 대표가 고성에 오갔다.
예.
이거 왜 오간 건가요?
예. 그 선거법에 대한 논, 논란인데요. 뭐 잠시 후에 동, 정동영 대표가 충분하게 설명할 수 있을 텐데, 하여튼 아, 저희들이 전달받은 그 시나리오 그 상황을 보면 아, 이, 아, 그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한 두 시간쯤 지난 후에 아, 그 본격적으로 선거법 이야기가 시작이 된 거죠.
예. 음. 예. 예.
아, 그런데 이 선거법의 핵심은 그 핵심에 대해서 황교안 대표가 먼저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.
네.
아니, 어떻게 이 선거법이라는 것은 합의를 해야 되는데 사당이 그 일방적으로 했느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니까 나머지 사당이 하나가 되어서 우리가 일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안을 안 내놓지 않았느냐.
음. 음. 네. 음.
그럼 우리는 안을 내놨다.
음.
근데 그 안이 뭐였냐면 이백칠십 명, 소위 삼십 명을 줄이는 안이었어요.
삼십 명 비례대표 없애자는 아니었죠.
그러니까요. 그걸 보고 아, 그것도 아니냐.
그러니까 예.
그게 무슨 법안이냐.
음.
그러면서 손학규 대표가 크게 소리치면서 그렇게 정치하면 안 된다.
음.
이렇게 얘기하니까 황교안 대표가 거기에서 참지 못하고 아, 버럭한 겁니다.
음. 음. 음, 그렇군요. 어제 상황을 보면은, <laughs> 예, 문재인 대통령이 가운데서 매우 곤란해했다라는 얘기도 들려요.
예, 뭐 손을 들어서 자제시켰다는 얘기도 하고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뭐 그만큼 자리가 막걸리도 좀 있었고요.
예, 예.
좀 자리가 좀 자유롭지 않았었나 싶기도 합니다.
아, 편하게 이렇게 약간 불쾌하게 다들 <laughs> 취하셔, 취하셔서 그랬을까, 뭐.
그렇게까지는 아닐 텐데, 아, 손 대표가 막걸리를 좀 좋아합니다.
<laughs> 예, 예.
뭐 이번에도 손 대표가 추천을 해서 막걸리를 했다고 하거든요.
아, 예, 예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여하튼 저녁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는데 갑자기 이제 아, 그 날카롭게 뭔가 폐부를 찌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, 민감하게 반응한 것 같습니다.
예. 음, 음. 예, 그, 요 더 자세한 얘기는 정동영 대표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요.
예.
어, 이제 개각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개각이 지금 뭐, 이제 또 총선의 일정에 맞춰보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해야 되는 시점 자체가. 예.
게다가 공직자가 아, 공직을 사퇴해야 되는 시점이 일월 십오일까지예요.
일월 십오일. 예, 예.
예. 그렇다면 역으로 해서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인사청문회를 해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요. 예.
예, 그런 것을 그 감안을 하면 십이월 초에, 어, 나 중순에는 개각을 발표해야 되는 거죠.
예. 아, 그렇네요. 개각을 발표하고 인사청문회 준비하고 또 이게 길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아, 그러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. 한 달도 안 남았다.
예, 만약에 한다면, 예,
예, 한다면. 그렇군요. 그래서 이제 삼 실장, 뭐 비서실장, 뭐 정책실장, 뭐 안보실장에서 삼 실장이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인사와 관련된 부분이 조금 얘기가 나왔어요.
예, 그렇죠.
예.
그 개각에 대한 것이 뭐 여튼 기자들이 가장 궁금한 점 중에 하나이고 인사 방법에 대한 것도 이제 질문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개각에 대한 부분은 현재 최, 최고 관심이 황교안, 아니, 음, 이낙연 총리입니다.
음, 음, 음. 이낙연 총리, 예, 예.
예, 그 이낙연 총리를 과연 당에서, 어, 당으로 데려올 수 있을까? 과연 총리 후임은 구할 수 있을까?
음,
이런 문제 제기가 계속 있었고, 그렇다면 청와대 입장은 뭐냐?
음,
이런 질문이었거든요.
음,
이거에 대해서 아, 그 노영민 비서실장은 아, 당이 원하고 본인이 원하면 풀어주겠다.
음, 음, 음.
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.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
누군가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문제는. <laughs> 그러니까 후임자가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그렇죠. 근데 주, 중요한 건 그거고요.
예,
또 하나는 당이 원해야 된다는 거죠.
예.
당이 과연 어느 정도나 원할까요? 어, 돌아오면은 그 자리에 누군가를 보낼 수가 있는데 신인을 그 못 보내는 거거든요.
아, 예.
그리, 그렇게 되는 거죠.
어, 예, 예.
그러면 그, 아, 돌아온 사람의 자리에 다시 의원을 보내서 할 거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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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이 이루어지는 거고요. 그리고 본인이 원해야 되는 거죠.
음,
내가 거기 가서 지금 하는 직보다 거기 의원직으로 가서 내가 그 당선이 돼야 되겠다.
음,
이런 의지가 있어야 되거든요.
음.
이 두 개가 교집합이 만들어지기가 쉽지 않은 거죠.
아, 근데 지금까지 이제 관측, 정치권에서 나온 관측을 보면은 이낙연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장수 이미 총리를 했고, 그 다음에 다음 유력한 대선 후보로서 당내 기반을 닦기 위해서는 이번 총선에서 일정 정도 역할을 하면서 당에서 뿌리를 내려야 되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은 굉장히 많이 원하지 않을까라는 추정들이 있었고, 또 민주당 내에서도 뭔가 소위 말하는 이제 얼굴에 간판, 간판으로 내세울 사람이 전에는 조국 민정수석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총선에 나오기 힘든 상황이고, 그러면 전국구로 이낙연 총리만한 사람이 없다라는 얘기들도 사실 많이 들렸거든요.
예. 예. 맞습니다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그렇죠.
그러면 그 교집합은 그러니까 양 당과 개인의 어떤 이해관계는 맞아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그 부분은 떨어진다고 봐야 될 텐데, 그 소위 당에서 요구하는 것들이 아, 지도부에서 정말 요구하는 건지는 음, 확인이 잘 안 되는 부분이고요.
예. 아.
예, 몇몇 의원들은 그런 얘기를 하지만 당에서 정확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아, 그 청와대의 입장을 전달해야 될 것 같고요.
음. 음.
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에 말씀하신 그러면 그 후임은 과연 이 인사청문회를 통과할 수 있을 것이냐, 이런 이제 문제가 그 다음에 또 다시 제기되는 거죠.
음. 음. 지금, 지금 그, 어, 다른 분들도 굉장히 거취가 좀 굉장히 궁금해요.
그렇,
이를테면은 지금 뭐 김현미 장관 같은 경우 일산에 나오는 거냐 안 나오는 거냐.
그렇죠.
그 김현아 의원이 맨날 <laughs> 그쪽에 가서 <laughs> 이제 상황을 보고 있고 둘러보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러는데, 그럼 뭐 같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, 그러면?
예, 맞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지금 대상자를 보, 보면 아, 지금 하마평에 올라 있는 사람이 유은혜 부총리, 그 다음에 말씀하신 김현미 장관, 아, 강경화 장관도 얘기가 나오고요.
예. 음. 음. 예, 예.
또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춘천 출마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아.
그럼 이분들을 전, 전부 다 어, 교체를 할 거냐?
예, 예. 음. 음.
그러니까 좀 상당히 부담이 있겠죠. 예, 그 몇 명을 할 텐데 지금 유은혜 그 부총리와 김현미 장관에 대해서는 사실 세모.
음. 음.
왜냐하면 아, 두 사람에게는 과제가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교육개혁과 부동산.
교육개혁. 예.
이 문제가 아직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어, 자, 수장을 교체하면 현재 그 아, 문정부의 상당히 중요한 정책인데 이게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좀 어렵다는 측면이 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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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그 국토부 장관 측근에게 물어보니까 국토부 장관 후임이 발표되자마자 삼 개월은 아무것도 못하더라.
예.
사실 김현미 장관이 한번 그 돌아오려다가 그 인사청문회에서 모 장관 후보자가 밀려가지고 다시 계속하고 했잖아요.
아. 그렇죠. 예, 예. 그렇죠.
그 경험을 뒤로 보니까 삼 개월 동안은 공무원들이 움직이질 않더라.
예. 음.
그래서 아무 일도 할 수 없다.
음.
그렇다면 아, 완료를 하고 가는 것이 좋다.
음.
그래서 김현미 장관 같은 경우에는 아, 그러면 총선 아니고 뭐 다른 역할을 또 더 줘야 되는 거 아니냐.
음.
뭐 그래서 뭐 비서실장 얘기도 나오고 뭐 부총리 얘기도 나오고 많이 설이 마구 이렇게 무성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 근데 부동산이 뭐 이게 완료라는 게 있을까요? <laughs> 저는 대한민국 부동산이라는 게 뭐가 한 번도 이렇게 부- 뭐 소위 말하는 집값이 잡히거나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디까지를 선으로 긋고 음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롤을 맡겨야 될지가 좀, 좀 약간 애매하죠.
그러니까요. 그렇죠. 예. 교육도 마찬가지고요.
예. 교육도 그렇죠.
예.
예. 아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문제들을 어느 정도까지 예, 역할을 줄 건지 아니면은 본인들이 좀 더 더 계속 그것을 맡으면서 끝까지 책임을 질 건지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먼저 서야 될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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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그 저는 어저께 그 대통령 거에 관심이 예, 갔던 게 개헌을 간단히 말씀을 하셨어요.
그렇죠.
대통령이 총선 이후에 개헌 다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 이게 그냥 우연히 나온 얘기인가요?
예.
아니면 뭔가 계산된 발언인지 좀 궁금하네요. 예.
아, 이, 아, 뭐, 대통령은 당연히 원할 거고요.
음,
많은 그 거기에 참석하신 그 당대표 중에 상당 분들이 원합니다. 뭐 정동영 대표도 아마 원할 거고요.
음, 음,
손학규 대표도 어, 개헌론자 중에 하나죠.
음,
근데 중요한 것은 과연 개헌을 할 수 있느냐죠.
음,
어, 물론 총선에서 개헌을 공약으로 내세울 수는 있지만 그것이 실제로 아, 실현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차기 대선 주자가 오케이를 해줘야 됩니다.
예, 예.
왜냐하면 그 차기 대선 주자가 혹시나 자기가에게 돌아올 권한을 어, 양보해야 되니까요.
음, 예, 예.
그런데 지금 현재 아, 그 명확한 대선 주자가 없다고 보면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는 거죠.
음, 그렇군요.
예, 그런데 이 대선 주자가 주자들이 좀 이번 총선을 끝나면 바로 부상할 거거든요.
예, 예.
그렇다면 바로 부상한다는 전제를 갖는다면 실현 가능성은 상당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그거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내일신문 박준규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